네, 이렇게 이제 일본은행의 통화정책이 재정하고도 너무 긴밀히 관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 통화정책을 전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국채 매입 정책은 쉽게 포기할 수 이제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원래 부채가 늘어나면은 그게 초기에는 그 성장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지만 어, 일정 수준 이상을 넘어가면은 사실 그게 이자 부담, 원리금 상환 부담 때문에 이제 이 성장을 제약하는 요인으로 작용하는데, 민간의 경우에 대체로 우리가 그 가계부채가 아, 지디피 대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넘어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그 성장을 제약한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계부채를 되게 억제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 그와 동일하게 국가 부채도 사실은 마찬가지 논리입니다. 그래서 그 현재 일본의 경우에는 국가 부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이게 일본은행의 이 시적절한 통화정책을 운영하는데 사실은 지금 제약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일본, 일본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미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삼 퍼센트를 지금 보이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 평균으로 보면은 이십이 년에 이 점 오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을 보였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그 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느낌이 듭니다. 도대체 일본은 그러면 물가 상승률을 목표로 이 퍼센트를 하고 있는데 도대체 얼마의 물가 상승률이 얼마 동안 지속이 되어야 통화정책을 정상화할 수 있을까? 지금 물가 상승률은 이미 삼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는데요. 어, 이거를 비춰보면, 어, 제 개인적으로는 일본의 통화정책은 너무너무 소극적이다. 쉽게 말하면 돌다리를 두드리고도 건너지 않고 발만 살짝 담근 그런 형세다. 이렇게 제가 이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음, 원래 통화정책을 이렇게 긴축적으로 전환을 하게 되면 대체로 환율은 이제 강하게 가는 게 정상이고, 실제로 일본은행이 이렇게 그 전환을 한다는 걸 내세우면서, 어, 전체적으로 시장에서는 엔화가 강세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기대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삼월 십구일 날 이렇게 통화정책을 발표하고 나니까 시장에서는 어, 당초의 기대와는 달리 너무 약하게 통화정책을 전환했구나. 어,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기조를 유지하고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실제 환율이 오히려 거꾸로 약세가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연초에 백사십일 엔 정도 됐었는데, 어, 사월 십오일쯤 되니까 오히려 굉장히 약세가 돼가지고요. 백오십사 엔을 지금 넘어섰고요.
그 다음에 사월 이십육일 날 그 금융정책회의를 했는데 이건 한국은행의 통화정책회의하고 거의 똑같은 겁니다. 어, 그날 순식간에 백오십팔 엔대로 진입을 하는 등 아주 약세가 굉장히 그, 예, 강하게 갔습니다. 요 얘기를 조금 더 드리려고 하-, 하는데요. 사월 이십육일 날 이제 그 금융정책 회의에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그 일본의 물가 상승률 전망치를, 어, 상향 조정을 했어요. 금년 일월 달에, 에, 금년 물가 상승률 전망을 이 점 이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전망을 했었는데, 어, 이번 사월 달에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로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어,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는, 어, 통화정책을 좀 더 긴축적으로 운영하겠다라고 이런, 어, 정책 의사결정이 나왔어야 되는 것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책 결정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어, 우선 정책금리를 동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국채 매입을, 어, 이전과 동일하게 계속 하겠다라는 거예요. 월 약 육조 엔 정도로 계속, 어, 국채 매입을 통해서 유동성을 공급하겠다. 어, 그 다음에 제가, 어, 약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인데, 그 우에다 총재가 어, 기자회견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엔화 약세가 일본의 인플레이션에 거의 영향을 미치고 있지 못하다, 이렇게 발언을 했어요. 즉 이 얘기는, 어, 우리는 외환시장에 개입을 하지 않겠다. 어, 왜냐하면 환율이 약세가 되는 것이 나는, 어, 적정하다 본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동안에 약간 시장 개입을 하겠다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하면서 시장에 경계감이 있다가 이런 우에다 총리의 발언을 통해서 시장 개입에 대한 기대감이 줄면서요, 엔화가 아주 급가파르게 약세가 되어서 지난주 금요일 날 장중에 백육십 엔을 터치를 했습니다. 어, 이게 너무 또 급했는지, 어, 그날 오후 두 시 정도에 갑자기 백오십오 엔대로 또 급락을 했습니다. 아마 이때 추정컨대는 일본은행에서 시장 개입을, 어, 아주 강하게 했다, 이런 얘기가 돌고 있고요. 최근에 그 미 연준이 금리 결정을 하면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는 이제 그런 발언 때문에 좀 다시 엔화가 약간 강세가 되고 있는데, 근데 기본적으로는 좀 이런 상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어, 원화하고 따, 어, 엔화의 그 이 추세를 간단히 보면은 금년에, 그러니까 사월 이십육일까지 원 달러 환율은 우리 원화가 달러에 대비해서 한 육 퍼센트 절하가 되었는데요. 엔화는 십 점 구 퍼센트 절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미 달러화에 대한 원화와 엔화의 약세가 미국의 금리에 영향을 받고 있다면은 대체로 비슷하게, 어, 절하가 돼야 되는데, 요 기간 중에 특별히 펀더멘탈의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우리 원화에 비해서 엔화가 거의 뭐 한 일 점 칠 배, 팔 배 정도 더 약세가 됐거든요. 이거는 분명히 그 일본의 통화정책의 결과물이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최근에 중동 사태 때문에 유가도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지금 그 물가 상승 압력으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국민들은요, 그동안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에 사실 디플레이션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고 그 걱정을 많이 했던 그런 상황인데, 지금은 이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그 일본 국민들이 경험해 보지 못한 지금 인플레이션을 지금 경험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인플레이션의 대표적인 약점이라고 하면은 구매력 저하거든요. 그래서 실질 임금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걸 지금 일본 국민들이 고통인 것이죠. 결국 일본의 엔화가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은 결국 두 가지입니다. 일본의 통화정책이 어떻게 운영이 될 것이냐, 그 다음에 미국의 연준의 통화정책에 의한 그 금리가 어떻게 향후에 움직일 것이냐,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어, 우선 미 연준의 금리의 추이를 보면은 연초에는 우리가 대체로 한 삼에서 사 회 정도 정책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사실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상황이 계속 바뀌고 미국 경기가 워낙 좋고, 어, 고용사정도 워낙 좋으니까 현재는 그 정책금리 인하 기대가 한 일 회 정도로 지금 낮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씨엠이라고 시카고 그 선물거래소의 미 연준의 금리 인하 확률을 보면은 지금 칠월까지는 동결이 약 한 육십팔 퍼센트로 아주 우세하고요. 근데 구월 가면은 이제 좀 비등해지는 상황입니다. 동결과 일 회 인하. 그래서 십이월에 가면은 동결은 한 이십 퍼센트인데 일 회 인하가 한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 회 인하가 이십팔 퍼센트니까 현재 시장에서의 기대는 잘해, 잘해봐야 한 번 인하할 것이다. 지금 이런 기대가 팽배해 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본은행이 그 통화정책의 그 전환이 쉽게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같은 기조가 이렇게 유지가 된다면은, 어, 일본 엔화의 약세는 좀 불가피하게, 예, 진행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드는 상황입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이렇게 엔화 약세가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화-, 결국 환율은 가격 경쟁력이 강해지냐 약해지냐 이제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인데, 결국 그 엔화가 약세가 된다는 이야기는 어, 우리 입장에서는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수출에 영향을, 어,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사실 생각을 하죠. 어, 그러나 이제 과거에 비해서는 이 엔화의 약세가 우리 수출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어, 그렇게 아주 크지는 않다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철강이라든지 자동차 뭐 이런 일부 품목들에 대해서는 분명히 영향을 좀 받을 수 있겠죠. 그러나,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영향이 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제 다만 우리가 여기서 유념을 해야 될 것은 대일 무역 적자가 좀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그 소부장이라고 해서 소재, 부품, 장비 산업 있잖아요. 이런 분야들은 우리가 대일 의존도가 사실은 높습니다. 왜냐하면 가까이 있기 때문에 물류비가 되게 싸게 들고, 그 다음에 그 기술을 도입할 때 들어가는 어떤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에, 같은 가격이면 당연히 일본을 선호하는 경향이 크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일, 유럽이나 미국으로부터 이런 것보다는 우리 일본으로부터의 도입을 우리는 훨씬 더 선호하는 편인데, 더군다나 이제 엔화 약세를 통해 가지고 가격 경쟁력이 또까지 좋아진, 좋아져서 우리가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어, 이런 제품들을 수입할 수 있다면 당연히 그 대일 무역 적자가 확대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대일 무역 적자에 대해서 유념을 해야 될 것은 천구백구십칠 년, 팔 년, 어, 외환위기와 관련이 됩니다. 이때 우리가 외환위기의 단초가 됐던 것은 우리 경상수지가 그 굉장히 한 이백억 불 이상 적자가 났을 때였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이 적자의 대부분이 일본에서 발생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일본과의 이 무역 적자가 그, 그 당시에 외환위기에 어떻게 보면 단초를 제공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물론 경제 규모가 훨씬 커졌기 때문에 예, 그렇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어, 일본과의 무역 적자가 확대될 가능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항상 유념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대일 여행수지 적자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엔화가 좀 싸졌기 때문에 원화에 대비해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음, 한국에서 여행하는 것보다는 일본에 가서 여행하기를 더 많이 선호하죠. 물가가 싸니까. 어, 그런데 이제 엔화가 더 이렇게 약세가 된다 그러면은, 어, 더 일본에 가서 여행을 많이 할 가능성이 있겠죠.
사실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한국에서 써야 될 부분들을 일본에서 쓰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쓸 수 있는 부분들을 일본 쓰기 때문에 그만큼 내수 경기가 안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뜩이나 우리가 수출과 내수 이 양극화가 지금 커지고 있는데, 이렇게 엔화 약세가 되면은 이 대일 무역 수지라든지 또 대일 여행 수지 적자 확대를 통해서 우리 내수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금융면에서 보면 이 원화, 이 엔화가 약세가 되면은 원화를 포함해서 조금 신흥국 시장에서의 그 환율이 약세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환율은 기본적으로 약세된다는 것은 어, 사실은 불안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금융시장의 불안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느 나라 시장이든지 간에 그 나라 환율이 어, 너무 절하가 크게 되면은 금융시장이 굉장히 불안해지면서 시장이 혼란이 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예컨대 환율이 약세가 되면은 기본적으로 자본 유출이 생기는 것이죠. 어, 주식을 처분하든지 채권을 처분해서 정말 달러로 교환하려고 하는 유인이 생깁니다. 추가적인 절하 기대가 있기 때문에. 그럼 이게 더 절하 기대를 촉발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금융시장 불안을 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엔화가 약세가 금융시장의 불안으로 연결되지 않도록 하려는 어, 우리의 노력도 좀 필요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엔화 표시 자산에 투자를 하려는 분들은 조금 더 신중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아까 말씀드린 통화정책의 전환 때문에 사람들은 아, 그럼 엔화가 강세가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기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초에 그 미 연준이 이제 삼 회 내지 사 회 정도 금리 인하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엔화로 자금을 조달해서 이걸로 미 국채에 투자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 엔화 쪽에서 강세가 이루어지고 또 미 국채에서는 금리가 인하하면서 capital gain이 생기기 때문에 양쪽에서 이익이, 이익을 보는 이런 구조로 이제 투자를 아주 많이 했었었는데요. 어, 지금 결과를 보면은 엔화는 거꾸로 약세가 되어서 이쪽에서 손실이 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 연준도 금리를 인하를 지금 하지 않고 있고 잘해봐야 한 번 정도 인하한다고 하니 지금 미 국채의 금리가 오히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양쪽에서 지금 소-, 평가 손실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당초 기대와는 달리 투자를 했을 경우에 이렇게 양쪽에 손실이 나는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낭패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엔화, 어, 앞으로, 어, 엔화에 대한 방향성을 보면, 어, 약세 가능성이 더 많기 때문에 이런 투자들은 매우 신중하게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보도를 보니까 지금 이렇게 투자를 한 경우에 한 십 퍼센트 이상 지금 수익이 그 마이너스로 난 걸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유념해서 봐야 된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일본의 그 좀 이상한 통화정책으로 인해서 엔화 환, 어, 환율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그리고 일본 경제는 어떻게 되었는지, 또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는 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이런 것들을 좀 한번 논의해 봤습니다. 네, 또 다음번에 더 재밌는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